미국과 영국은 산업 및 농산물 시장 접근성을 높이고 미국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협력하기 위해 제2차 세계제전 승리 기념일을 만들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기업들에게 영국 시장에 대한 전례 없는 접근성을 제공하는 동시에, 미국 국가 안보를 강화하는 큰 거래를 발표했습니다. 이 거리 거래는 미국 농부 목장지와 생산자들에게 새로운 수출 기회를 제공할 것이며, The United States and United Kingdom to work together to enhance industrial and 어그리컬 c 럴 마켓 어 r a l Market Assist and Strengthen i t 리 오브 빅토리 c 여기에는 좋은 오래된 미국산 소고기와 같은 다른 농산물 2,500만 달러에 700억 달러 이상의 에타올 수출이 포함됩니다. 문서에 따르면 트럼프는 미국 기업들에게 영국 시장에 대한 전례 없는 접근성을 제공하고 제2차 세계대전 승리 기념일을 강화하기 위해 협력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Day for World War i who say Trump a n n o c e d r e t deal t h a provides American companies u n d t o the UK market will boosting t h national security the street deal i Expand U.S. Market Access in the United Kingdom. r e a c h i n g of f billion d o l l a r opportunity for New Export for U.S. h o m a s d e n t i s t s and Producers. 피치 인크로디즈 모어 댄 세븐 헌데리드 빌리언 달러즈 인 에탄 올 엑스포츠 인투헌데리드 앤드 피프티 밀리언 달러즈 인 아더 아우리 컬터랄 프로덕츠 라이크 두 올드 오메리칸 비프 더 더크멘트 세이드 더 유나이티드 시태트, 엔드더 유나이티드 킹덤 투 워크 투게더 투 인핸스 인더 스튜디올 엔드 어그리 컬트럴 마켓 어세스 엔드 스트링 러닝 어메리칸 콤팩티티브 어메리버 자 오브 빅토리데이 포 월드 워투 에지오 트럼프 워라운스드 크리트. 딜텍 프로비데스 어메리칸 컴패니즈 언프리시덴티드